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오십구 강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요, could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Could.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can을 공부했었죠? 예, can의 과거형이 could이에요. 예, 그런데요, 이 could은요, 아, 과거형의 뉘앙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예, 다양한 표현들 한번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특별히 can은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예, could은요, 할 수 있을 거다. 예, 추측의 의미가 강하게 있어요. 추측. 그래서 이 could를 할 때는요, 뭔가 추측하는 그 뉘앙스를 받으시면서 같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해볼게요. 자, I could 해볼까요? I could. 내가 할 수 있었어. 나는 뭐 할 수도 있어. 이렇게 추측하는 뉘앙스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아, 나는 잠을 잘 수 있었어. 잠을 잘 수도 있었어. 해볼게요. I could sleep. 다시 한번. I could sleep. 그쵸? 얼마 동안? For two days. 내가 이틀은 잠을 잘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추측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런 뉘앙스예요. 해볼게요. I could sleep for two days. 그쵸? 아, 내가 거기에 언제까지? 일곱 시까지 거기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뉘앙스예요. 해볼게요. I could be there by seven. 다시 한번요. I could be there by seven. 그렇죠. 좋아요. 자, you could로 붙여볼게요. 너가 그럴 수도 있어. 해볼게요. You could. 다시 한번. You could. 너가 right. 네가 맞을 수도 있지. 해볼까요? You could be right. 다시 한번요. You could be right. 추측하는 뉘앙스 받으세요. 네가 잘못될 수도 있어. 네가 틀릴 수도 있어. 해볼게요. You could be wrong. 다시 한번. You could be wrong. 그렇죠? 우리가 다 맞는 건 아니니까요. 그럴 수도 있어. 예, 이렇게 추측하는 뉘앙스 받으세요. 계속 해볼게요. 야, 네가 실패할 수도 있어. You could fail. 다시 한번요. You could fail. 그렇죠? 야, 네가 get hurt. 네가 다칠 수도 있어. 예, 이 hurt는요, 다쳐, 다치다라는 표현, 다치게 하다라고 했던 거 기억이 나실 거예요. 예, 다치게 하다라는 동사인데요. 다치게 하는 것이 완성이 됐어요. 예, 그것을 얻은 거죠. 그래서 다치게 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가 다칠 수도 있어. 해볼까요? You could get hurt. 다시 한번요. You could get hurt. 그렇죠? 네가 다칠 수도 있어. 예, 꼭 알아두세요. 자, 여기 help. 우리가 도와주는 것이요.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help가 help, 도움이 아주 많아진 거죠. full, 예, 가득 찬 거예요. 이거는요, 도움이 많은, 도움이 되는 이런 뉘앙스가 되거든요. 아, 너가 나한테, 나에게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이렇게 해볼게요. You could be help, helpful. 다시 한번. You could be helpful to me. 다시 한번요. You could be helpful to me. 그렇죠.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네가 할 수도 있어. 너 할 수도 있어. You could do. 다시 한번요. You could do. 네가 great, 정말 위대한 것들, 위대한 것들을 네가 할 수도 있어. 예, 상대방을 좀 치켜 세워 볼게요. You could do great things. 다시 한번요. You could do great things. Great things. 그렇죠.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이 could이라는 표현이 어떤 거라고 했었죠? 추측하는 거, 할 수도 있다라고 추측하는 뉘앙스가 강하다고 했었는데요. 그러면은 우리 이 할 수도 있다를 과거에도 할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예, 그럴 때는요, 이 have 피피를 같이 쓰시면 되세요. 예, 우리 have 피피가 어떤 뉘앙스였죠? have 피피는 완료된 사건을, 완료된 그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have 피피라고 했었잖아요. 예, 그게 과거의 뉘앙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내, 너는 죽을 수도 있었어. 과거의 일에, 과거의 일에 그럴 수도 있었다라고 추측을 하는 거예요. 예, 과거 일이에요. 과거. 해볼게요. You could have died. 다시 한번. You could have died. 그쵸? 이 표현은요. You could 하고요. have가 여기에 함께 나와서 could have 소리가 나거든요. 해볼까요? Could have. 다시 한번 could have. 그쵸? You could have died. 다시 한번 You could have died. 네가 죽을 수도 있었어. You could have died. 그쵸? 네가 나한테 말할 수도 있었어. 근데 네가 말하지 않았잖아. 이렇게 추측하는 뉘앙스로 해볼게요. You could have told me. 다시 한번 You could have told me. 그렇죠. 좋아요. 네가 이것을 잊어버릴 수도 있었어. Lose. Lose는 잊어버리다 라는 표현이죠. 예, 근데 요게 lost, 이 과거 피피 형태가 된 거예요. 해볼게요. You could have lost it. 다시 한번 You could have lost it. 그렇죠. 좋아요. 야, 네가 물어볼 수도 있었어. 해볼게요. You could have asked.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asked. 그렇죠. 네가 어, who she is, he was. 그녀가 누구였었는지 네가 물어볼 수 있었어. 과거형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You could have asked who she was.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asked who she was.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야, 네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었잖아. 이렇게 해볼게요. You could have said no. 그죠? 과거에 있었던 일을 추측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도 있었지 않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해볼게요. You could have said no. 아니라고 말할, 말할 수 있었잖아. Yes라고 말할 수 있었잖아. 해볼까요? You could have said yes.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said yes. 그렇죠. 야, 네가 갈 수도 있었잖아. 해볼게요. You could have gone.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gone. 누구에게요? 그녀에게 갈 수도 있었잖아. 해볼게요. You could have gone to her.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gone to her. 그렇죠. 좋아요. 자, ruin. Ruin은 망치다라는 표현이죠. 야, 너는 망칠 수도 있었어. 해볼게요. 과거에 네가 한 행동 때문에 망칠 수도 있었어. You could have ruined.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ruined. 얼마나요? 모든 것을 망칠 수 있었어. 해볼게요.
You could have ruined everything. 다시 한번요. You could have ruined everything. 그렇죠? You could 할 때는요. 너 그럴 수도 있어. 네가 잘못될 수도 있고, 네가 잘 될 수도 있고, 어, 네가 실패할 수도 있고, 네가 다칠 수도 있어 라고 말을 하는데 예, 이 have 피피가 붙으면서 과거에 있었던 일을 보면서 어, 너 그럴 수도 있었어. 너 그때 그렇게 할 수도 있었어 라는 뉘앙스, 예, 두 개 차이점 잘 기억해 두세요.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can you, can I 라고 물어봤던 거 기억나시죠? 해주시겠어요? 상대방한테 요청할 때 can you 라고 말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요, could you 라고 하면서 조금 더, 예, 이 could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아, 우리 조동사가, 조동사가 과거형이, 과거형이 되면서 예의가 좀 발라진다고 했었어요. 아주, 아, 공손하게 그리고 얌전하게 말하는 표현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 could도 그런 뉘앙스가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ould you 하면 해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could you, 그죠? Can you면 좀 편한 사람, 캐주얼하게 편한 사람에게 해줄래? 라고 말하는 거지만 여기서는요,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아주 공손한 표현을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어, 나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해볼까요? Could you help me? 다시 한번 Could you help me? 좀 도와주실래요? 계속 해볼게요. 자, 우리에게 give us, 우리 지난번엔 give me를 연습했는데요. us를 넣어볼게요. 우리에게 한 한 일, 일 초? 예, 이건 뭐야? 짧은 시간을 좀 줄래? 좀 나하고 좀 얘기 좀 할래? 이런 뉘앙스. 다시 한번 해볼게요. Could you give us a second? 다시 한번요. Could you give us a second? Second? 그렇죠. 좋아요. 자, 여기 보실게요. Pass는 뭐예요? 패스는 우리 농구할 때 이렇게 전달해 주는 거를 패스라고 하잖아요. 패스. 예전에 저는 이 패스가 그냥 그야말로 농구할 때 던는, 이렇게 던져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패스는 이렇게 진짜 던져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니라 건네주는 그 뉘앙스. 그래서 우리 말로, 한국말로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요. 예, 그 아, 동작들, 그 이미지를 떠올리셔야 돼요. 정말로 이렇게 힘을 다해서 패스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건네주는 그 뉘앙스가 패스예요. 해볼까요? Pass. 다시 한번 pass. 그렇죠? 어, 좀 건네주실래요? 나에게 건네주실래요? 해볼게요. Could you pass me? 그죠? 저기에 제 credit card, 제 신용카드가 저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신용카드 좀 나한테 던져, 나한테 좀 건네주실래요? 라고 해볼까요? Could you pass me my credit card? 다시 한번요. Could you pass me my credit card? 그렇죠? 저기 우리 식당에요. 아, 저기 솔, 아, 소금이 저기 있는 거예요. Salt. 소금이 저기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손이 닿지 않아요? 그러면 저기 사람한테 아, 저 소금 좀 전해주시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Could you pass me the salt? 다시 한번요. Could you pass me the salt? 그렇죠? 아, 내가 가만히 있는데요. 제 purse가, 제 purse는 여자 가방을 말하, 말한다고 했었죠? 제 가방이 저기 있는데 저희가 손이 안 닿아요. 그래서 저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저기요, 제 가방 좀 전해주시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해볼까요? Could you pass me my Purse. 그렇죠. 다시 한번. Could you pass me my purse? 그렇죠. 좋아요. 예, 계속 해볼게요. 여기다가 좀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 공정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Could you sign here? 다시 한번. Could you sign here? 그죠? 바로 여기에다가, 바로 여기다가 하면 여기다가 right 붙이면은 바로 여기에다가 라는 뉘앙스가 된다고 했었죠. 바로 여기에다가 좀 사인 좀 해주시겠어요? 해볼게요. Could you sign right here? 다시 한번요. Could you sign right here? 그렇죠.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자, 여기 볼게요. Give me. 우리 계속 배우는 거잖아요. 나에게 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나에게 주시겠어요? 어떻게 해요? Could you give me? 이것도 덩어리. 덩어리예요. 덩어리. 다시 한번. Could you give me? 다시 한번. Could you give me? 자, a little. 아주 조금. 아주 조금 push. Push가 뭐예요? 이렇게 미는 거죠. 우리 지난번에 press 기억나시죠? Press. Press는 뭐예요? 버튼같이 작은, 작은 거 누르는 거 press예요. 근데 이렇게 밀 수 있는 힘을 좀 가하는 거는 push죠. 해볼까요? Push. 다시 push. 그죠? 이게 push. 나 조금만 밀어줄래? 해볼까요? 밀어주시겠어요? 해볼까요? Could you give me a little push? 다시 한번. Could you give me a little push? 그죠? A little. 그 뉘앙스 받으세요. 조금만 밀어주시겠어요? 그 뉘앙스 받으세요. 자, 나에게 말해주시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Could you tell me? 다시 한번. Could you tell me? 자, 무엇을, 내가 뭔지 좀 말, 무엇인지 나한테 좀 말해주시겠어요? Could you tell me what? 그죠? 우리 지난번에 공부했었던 거예요. 응용이에요. 응용. 계속 해볼게요. Could you tell me what? 다시 한번. Could you tell me what? 그죠? 구체적인 사건을 뒤에다가 문장으로 말하시면 된다고 했었죠. You have in, in a pocket. What you have. 그죠? 네가 가지고 있는 것. 네가 가지고 있는 거 어디에 있는 거야? In your pocket. 너의 포켓에 있는 게 뭔지 좀 나한테 말해줄래? 이렇게 해볼까요? Could you tell me what you have in your pocket? 다시 한번요. Could you tell me what you have in your pocket? 그쵸? 예, what you have라는 표현 우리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내가 가지고 있는 거. What I, what I have. 그쵸? 네가 가지고 있는 거, what you have. 내가 필요한 것, what I need. 다시 한번, what I need. 내가 원하는 거, what I want. 다시 한번요. What I want. 그쵸? 이런 덩어리가 한 덩어리로 예, 나올 수 있게 연습하셔야 돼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show를 보여요. Show는 뭐예요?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거예요. 나에게 좀 보여주실래요? Could you show me? 다시 한번. Could you show me? 그쵸? 뭐를요? The way. 어떤 거예요? 그 길을 좀 보여주세요. 그 길을 보여주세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다시 한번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그죠? 우리가 지도를 보여주면서 아, 좀 보여주시겠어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그 길 좀 보여주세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방향성 있어요. 어디로요? To the police office. Police 아, police station, 그쵸? Police station이 어떤 거예요? 아, 그, 딱 건물 자체를 station이라고 하죠. 그럼 건물 자체를, 그쵸? 그래서 어, 경찰서를 말하죠. 경찰서. 경찰서로 가는 그 길을 나에게 좀 보여주시겠어요? 해볼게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police station? 다시 한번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police, police station? 그쵸? 여기에다가 bus stop을 붙여볼까요? Bus stop. 우리 지난번에 계속 공부하는 거잖아요. Bus stop은 그냥 버스 정류장이죠. 정류장. 그쵸? 이 정류장을 좀 어, 보여주세요. 가는 길을 좀 보여주세요. 해볼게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bus stop? 다시 한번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bus stop? Bus stop인데요. Around here. 우리 뭐 이거는 around here 우리 계속 나오니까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주변에 있는 bus stop, 이 주변에 있는 bus stop 가는 길을 좀 보여주실까요? 한번 해볼게요. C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bus stop around here? 그렇죠. 예, 계속 계속 응용하고 문장을 완성해 나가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되세요. 좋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어요.